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백운기입니다. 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가 이번에는 막말 논란에 휩싸였습니다. 이번에도 보좌진입니다. 강선우, 김병기에 이어서 이혜훈 후보자까지 정치인의 운명을 보좌진들이 좌우하는 것 같은 세상이 됐습니다. 최근 잇따른 논란을 보면서 국회의원과 보좌진의 관계는 어떤 것인가, 어때야 하는가 생각하게 되고요. 무엇보다 이제 고위공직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은 자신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냉정히 돌아보고 판단해야 할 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가장 가까이 일하는 사람한테서 존경을 받지 못한다면 어떻게 국민의 신뢰와 존경을 받으면서 일할 수 있겠습니까? 위선인 거죠. 다만 이혜훈 후보자의 이번 막말 논란은 타격을 입은 국힘당이 어떻게든 흠집을 내기 위해서 당원을 풀어서 이혜훈 비리를 찾아오면 뭘 준다라는 식으로 끄집어낸 의혹일 가능성이 많은데 참으로 비열한 작태입니다. 내란 청산도 어렵지만 정치다운 정치로의 복원은 더욱 요원하다, 이런 걱정이 드는 아침입니다.